뉴스발전소입니다. 이번에는 장동혁 주도권 시간인데요. 지난 대선 후보 단일화 과정에서 약속을 지키지 않았던 김덕수를 향해 맹공이 있었습니다. 관련 영상 보실게요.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계엄과 탄핵 그 과정에서 후보가 우리 국민의힘의 대통령 후보가 되셨고 그것이 없었다면 계엄과 탄핵 그 국면에서 후보께서 대통령 후보가 되는 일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단일화를 했더라면 그런 후보 교체 과정에 논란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 모든 중심에 후보께서 계신데 지금 대선이 지나고 나서 모든 책임을 이런 외부 요인으로만 돌리는 거에 대해서 당원들께서 어떻게 생각하시겠냐는 걸 질문 드리는 것입니다.
저는요. 제가 이제 발언해야. <laughs> 아니 뭐 이렇지 않겠습니까? 지금 저는 제가 대선 후보가 될 생각도 없었고 또 대선 후보가 되고자 한 것도 아닌데 정말 불행하게도 우리 대통령께서 또 계엄으로 인해서 파면이 되셔가 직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 유고 상황에서 대선이 있어가지고 제가 후보로 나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계엄과 탄핵, 아니 계엄과 제가 주도권이니까요.
그래서 제 말씀은 제가 답변할 시간을 좀 줘야 안 됩니까? 그래서 조금 그래도 답변해야 안 됐습니다.
계엄과 탄핵 이후에, 아니 계엄과 탄핵 이후에 지금 계엄과 탄핵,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주도권은 장동혁 후보에게 있습니다.
예, 지금과 계엄과 탄핵 때문에 예를 들면 대선에 패배했다고 한다면, 그리고 나는 대통령 후보가 되고 싶은 마음도 없었고 되기도 싫었다고 한다면, 그러니까 되고 싶은 마음이 없었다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싫었다는 거는 한 적이 없어요. 그렇죠. 예, 제가 하려고 그래 한 거야.
그렇다면 하고 싶은 마음, <laughs> 하려고 하지도 않았다는 말씀인데, 그렇다면 계엄과 탄핵 이후의 대선은, 조기 대선은 힘들 거라고 하는 걸 누구나 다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굳이 본인이 후보로 나오지 않으셨어도 되고, 지금 와서 계엄과 탄핵이라고 하는 사건은 이미 발생된 이후에 탄핵 이후에 후보로 나오셨는데, 지금 이 대선이 다 끝난 이후에 돌아봤더니 계엄과 탄핵 그리고 후보 교체 과정의 혼란, 그것 때문에 대선 패배다라고 한다면 결국은 후보로서의 어떤 책임이나 잘못 이런 것은 없고 모두 외부 요인에 의해서 대선을 패배했다고 하시니까, 예.
그러면 예, 좀 시간을 1분씩 하는 게 안 맞습니까? 예, 그러면 지금 이제 장동혁 후보 말씀은 그러면 계엄과 탄핵해서 윤석열 대통령 지지도가 높아졌고 하니까 잘 된 겁니까, 그러면?
그게 아니라 계엄과 탄핵, 그러니까 탄핵 국면에서 있었던 민심을 우리가 다 안고 갔더라면, 그리고 아니요, 아니 그게 아니라요.
계엄 잘하고 탄핵이 잘 된 겁니까? 그러니까 장도 가만있어. 저는 제가 좀 답변할 시간,
아니 그러니까 그걸 잘 담아냈더라면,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
저한테 좀 발언 시간을 좀 줘야.
잘 담아냈더라면,
아니, 그리고 질문을 1분 하고 제가 30초 답변 이렇게 돼요.
아 그러니까 30초 자, 탄핵의 그 민심을 잘 담아냈더라면, 그리고 약속하셨던 것처럼 한덕수 전 총리와의 단일화 과정이 무리 없이 아름답게 진행됐더라면.
그렇지?
장동혁이 이재명과 정청래를 잡을 수 있다면 구독을 눌러주셔요.